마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육십 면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같이 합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어, 사람은 모름지기 자기의 관심 분야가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관심 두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복부인의 눈에는 딴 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복부인의 눈에는 오로지 땅밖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노름꾼 눈에는 오로지 화두입니다. 화두. 화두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또 부모님들이 자식을 키울 때 유치원에 발표해야 한다. 다른 애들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내 새끼만 눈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내 관심 분야입니다. 관심 분야. 오늘 본문에서 이 거라사 사람들, 거라사 사람들의 관심이 있었어요. 관심이 있었고 또 예수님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관심, 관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의 이 기피 대상 일 호, 기피 대상 일 호였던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이 폭풍을 뚫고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셔서 귀신을 다 쫓아내 주시고 정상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귀신들이 하는 말이 우리를 괴롭히지 말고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이 귀신들이 돼지한테 들어가니까 이 돼지가 이 비탈길로 내려달아서 바다로 들어가서 몰살을 하는 겁니다. 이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이 또 동네 사람들한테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십육 절 말씀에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 그리고 돼지의 일을 본 자들, 지금 예수님께서 귀신 들렸던 자한테 붙어있는 이 모든 이, 어, 이 군대 귀신, 더러운 귀신을 다 쫓아내 주신 그 사건을 본 사람들이 지금 동네에 가서 지금 이런 일을 그대로 얘기를 해줍니다. 자, 얘기를 해주면은 사람들이 좋아해야 돼요. 한때 귀신 들렸던 사람은 이 마을 사람들한테 상당한 위협 세력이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렸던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몹시 사납다. 몹시, 보통 사나운 것이 아니라 몹시 사나웠다 그랬습니다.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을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예. 너무 사나워서 함부로 그 길을, 길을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참 사나운 귀신 들린 사람이 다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동네에 성폭행범이 산다 그래 보십시오. 그러면은 좀, 여러분 좀 겁이 나지 않습니까? 특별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은 겁이 납니다. 겁이 나요. 예. 제가 전에 살던 저 비산 일동에 보니까 성폭행범이 살고 있었어요. 제가 그래 이제 진짜 진짜인가 싶어서 소문을 딱 들어보니까 성폭행범이 사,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컴퓨터 들어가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조사를 또 해보세요. 해보니까 진짜 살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딸 서 있는 저는 좀 불안해요, 진짜. 불안합니다. 예. 이 성폭행범은 있지 않습니까? 그 나이 불문하고 무조건 죄를 짓잖아요. 무조건 죄를 짓습니다. 불안한 거예요, 불안. 근데 이거보다 더 불안한 게 귀신 들린 사람. 이 귀신 들린 사람, 사람이 사람들을 막 해코지 하니까 얼마나 참 이렇게 사람들이 불안합니까?
이 불안의 요소를 예수님께서 제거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이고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에 오셔서 어, 식사하시고 저희들 여기 계속 머물러 주십시오. 그 마을의 불안 요소를 제거해 주신 예수님을 극진히 융숭하게 대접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은 이상한 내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에 그들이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 예수님께서 해결사로 오셔가지고 그 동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감사하지는 못하고 도리어 떠나라, 떠나, 떠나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이 간구가 원문에는 파라칼레, 애원하다, 애걸복걸하다. 제발 우리 동네에서 나가 있어, 좀 나가주이소. 애걸복걸하면서 예수님을 내보내는 거야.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잖아요. 내 집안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 집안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친인척도 있을 것이고 주위의 사람들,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인데, 아이고 내 친구를 어, 귀신으로부터 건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래 말을 해도 현찮을 판에, 어? 저, 저 사람 내 사실은 내 좀 아는 사람인데 저 아는 사람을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래도 현찮을 판에 오히려 우리 동네 들어오지 말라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애걸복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마귀는 내 의사와 상관없이 막 밀고 들어옵니다. 틈만 보이다 그러면 마귀는 내 마음속에 막 들어오려고 합니다. 사울 시기라고 하는 그 틈, 그 틈을 통해서 마귀가 막 들어와 악신이 막 역사하는 거예요. 에베소에 보면은 마귀로 하여금 틈을 주지 마라. 그래. 틈을 주지 마라. 마귀는 뭐하고 비슷하다 그랬습니까? 뱀하고 비슷하다 그랬습니다. 뱀하고. 마귀의 속성, 뱀의 속성하고 똑같습니다. 뱀은 구멍이 있으면 곧 쏙 들어가가지고 계속 안주합니다. 마귀란 놈은 우리 속에 죄가 있다. 시기, 질투, 미움, 혈기, 자존심, 교만 이런 게 있으면 쏙 들어갑니다. 딱 들어가서 그 또아리 틈 안 나옵니다. 이게 그 틈을 주지 마라 그래요. 틈을 주지 마라. 마귀는 오지 마라 그래도 막 들어, 틈, 틈만 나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들어오세요 그러면 들어가고, 들어오지 마세요 그러면은 아이고 네가 굳이 나를 싫다고 하네 그러면 안 들어갈게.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께서 문을 막 부수고 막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라 문 밖에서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 똑똑똑 두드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예, 누구십니까? 예수님이다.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밖에서, 밖에서 두드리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네가 문 열어주면 들어간다는, 문 열어주면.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주님은 인격이세요. 주님께서 지금 구원의 소식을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한테 전해서 모두 다 천국 데려가려고 하는데, 그런데 거라사 사람들이 뭐냐, 우리, 우리, 우리 동네 들어오지 마이소, 들어오지 마이소, 들어오지 말라고 애걸복걸 하는 거예요. 애걸복걸. 그러니까 인격적이신 우리 주님께서 너희들이 정 그렇게 싫다고 하면은 내가 마귀처럼 막 강제로 문 부수고 들어가지 않겠다. 너희들을 싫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를 존중해 주십니다. 우리 자유를 존중해 주시는데 우리 예수님, 이 거라사 사람들이 싫다고 하니까 결국 있지를 못하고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라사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거부했을까? 왜 예수님을 거부했을까? 그 이유가 뭘까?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딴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의 관심, 주안점이 뭐냐? 관심이 뭐냐? 가치관이 뭐냐? 이거예요. 예. 이 사람들의 주안점, 관심은 뭐냐면은 돼지였습니다. 요단강, 어, 갈릴리 호수를 기준으로 해서 갈릴리 호수 오른쪽은 이방인 땅이에요. 이방인 땅. 그 이방인 땅이, 땅이기 때문에 뭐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돼지를 뭐냐? 이 싫어하고 치지도 않고 먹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방 사람들은 거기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돼지를 치는 거예요. 돼지. 돼지를 치는데 이 돼지가 제가 한번 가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산지, 보통 큰 놈 돼지 있지 않습니까? 큰 놈 돼지가 한 백십 킬로그램 나갑니다. 도매 가격이 아니고 산지, 농장, 농장 가격으로 백십 킬로그램짜리 돼지가 얼마냐 했을 때 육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중간에 이제 몇 가지 과정을 거쳐서 되게 비싸죠.
백십 킬로그램가 육십만 원 되는데 이천 마리라 하면은 돈이 얼마 나오느냐? 십이억 나와요. 십이억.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 오니까 아 이거 저 농가 돼지, 돼지, 돼지 이거 축산하는 사람이 이 작살 난 거예요. 쫄딱 망했습니다. 아마 이 중에는 돈 은행에 돈 빌려가지고 우리 우리식으로 요즘 현대식으로 은, 은행에 돈 좀 대출 받아가지고 그렇게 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 오고 나서 쫄딱 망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괜히 불똥이 튈까 싶어가지고 아예 오지 마라, 아예 오지 마라. 그러면은 거라사 사람들의 주 관심은 뭐냐? 뭐 귀신이 들렸든 말든지 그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 사람이고요. 나는 돼지 잘 키워가지고 돈만 열심히 벌면 됩니다. 요게 뭐냐? 이 거라사 사람들의 주 관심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관심은 뭐냐? 돈이 손해가 나든지 말든지 간에 예수님의 관심은 더러운 귀신, 군대 귀신으로부터 그 생명을 건져주는 것, 영혼 구원하는 것, 생명 낳는 것에 대하여 거기에 뭐냐, 주안점을 두고 있고 거기에 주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우리 목숨보다 더 귀한 게 없잖아요. 물질, 목숨, 뭘 택할 것이냐? 그래서 사람들은 물질을 택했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물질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또 있어지는 것이다. 사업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쭉 보면은 이 대성한 사람들이 있어요. 대성한 사람들. 예. 대성한 사람들을 한결같은 그 공통점이 뭐냐면은 부도가 적어도 한 번 이상 다 났어요. 큰, 그, 그것도 작은 부도가 아니라 큰 부도가 한 번 이상 다 났습니다. 뭐 불이 났든지 아니면 돈이 떼 있든지 한 번 이상 다 났어요. 근데 거기에서 또, 또 다시 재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 어, 주안점, 관심은 뭐냐? 사람은 안, 안중에 없습니다. 예? 사람은 안중에 없고 오로지 돈, 돈. 근데 예수님의 관점은 뭐냐? 사람에게 있습니다. 돈 좀 잃더라도 사람 하나 살리면 된다. 영혼 구원하면 된다. 영혼 구원하면 된다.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온 천하보다 더 귀한 것이 사람의 영혼, 목숨인데 예수님은 이걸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이걸 위해서. 그래서 우리 생각도 간혹 가다가 보면은 거라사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간혹 가다가 가질 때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그래서 우리 생각이 뭐냐? 돈은 있다가도 없을 수가 있다.
가끔씩 이렇게 해외 토픽 소식 들어보면은 미국에 어떤 할머니가 계셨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우리 식으로 하면은 한 이삼백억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삼백억을 가진 할머니가 계셨는데 어느 날 돌아가신 거예요. 그 왜 돌아가셨느냐? 영양실조로 돌아가셨다는 거야. 영양실조로. 정부에서 뭐 이렇게 후원받고 뭐 이래 했는데도 배가 고파서 영양실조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제 복지 관계자들하고 또 그 자녀들이 이제 집을 이제 보니까 집에 땅바닥 밑에 전부 다 돈이 얼마나 많은지, 돈 이게 통장에 들어오고 또 누가 돈을 주는 거 그거를요 서지도 안 하고 장판 밑에 넣고 매트 밑에 넣고 돈이 한 이삼백억이 나와요. 이삼백억. 어마어마하게 서보지도 못하고 서보지도 못하고 굶어 죽어간 거죠. 굶어 죽어. 여러분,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을 좀 편리하게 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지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의 생명보다는 이 물질에 여기에 올인하다 보니까 이게 예수님을 거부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질로 살아가다 보니까 생명, 천국 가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이제 항상 우선순위가 뭐, 우선순위를 늘 바르게 해야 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아, 생명이 우선이다. 하나님이 우선이다. 영혼이 우선이다. 이걸 먼저 너, 우선 설정을 딱 해야 됩니다. 물질은 그 다음이다. 이렇게 생각. 물질이 있어야 됩니다. 물질이 있어야 되지만은 물질이 일 번이 아니다. 이걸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우선순위를 늘 바로 놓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물질 때문에 영혼의 구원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천국 가는 길 돈 많다고 해서 가는 거 아니다. 사람의 행복, 돈 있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 아니다. 잠깐 편안해질 뿐이지. 그래서 우리, 우리가 천국 가는데 영혼 구원 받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이 뭐냐? 탐심이라. 오늘 거라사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 탐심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예수님을 거부를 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거부를 하니까 예수님 떠나시는 거예요. 이 구원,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셨는데도 떠나시는 겁니다. 자, 떠나시면서 이 귀신 들렸던 자한테 당부를 하십니다. 자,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내가 가만 보니까, 제가 가만 보니까 이 거라사 지방에 정신, 정신 똑바로 바뀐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어. 한때 귀신 들렸지만은 정신 똑바로 바뀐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 거부하지만은 그래도 자기, 자기한테 귀신을 쫓아내준 예수님 함께 있기를 지금 간구하는 거예요. 예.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그 동네에 가서 천국 가고 천국 가는 길을 보여주고 또 행여 또 병자들도 내가 나서줄라 하는데 사람들이 싫다 하니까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 없으니 없다. 자, 그러면서 부탁을 하십니다. 십구 절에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주께서 너를 불쌍히 여긴 것, 예수님께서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는데 니도 알잖아. 내한테 귀신 들리는 거. 보통 귀신이 아니고 흉악한 귀신, 더러운 귀신, 군대 귀신 들어가지고 사람들 전부 나를, 나를 보면 다 도망가고 안 그랬나? 너도 알잖아. 나. 근데 이 귀신을 예수님 쫓아내 주셨어. 예수님 믿어야 돼. 이 지금 뭐냐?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 행하사 귀신 쫓아낸 것, 이거, 이거, 이 큰 일, 큰 일 행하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리라. 전도하라, 전도하라. 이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도를 하는데 그 이십 절에 보면은 이십 절에 그가 가서 예수께서 없습니까? 이십 절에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이 데가볼리, 이 데가는 뭐냐면 데가는 열이라는 거예요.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열, 십이다. 열이다. 볼리는 뭐냐? 볼리는 폴리스, 도시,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도시, 성읍. 데가볼리, 데가는 열, 열. 폴리스, 도시. 그러면 열 도시, 열 마을이라는 거예요. 그 열 마을 가운데 거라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거라사. 근데 이, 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다 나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지금 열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내한테 붙어있는 귀신 다 쫓아내 주셨어. 예수님 믿어야 돼. 응? 너 귀신 들려서 예수님한테 가봐. 병 걸려서 예수님한테 가봐. 예수님, 이 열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전도, 전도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생명의 가치를 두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도 이제 귀신이 다 떠나고 나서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 생명의 가치를 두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예? 이 요 짧은 이 사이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예? 물질에 우리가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생명, 예수님께 가치를 두면서 이 귀신 들렸던 사람처럼 주님을 증거하는 이런 모습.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있는 자에게는 예수님 더, 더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아 가버립니다. 맞죠? 예수님 말씀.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봉사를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자꾸 하다가 보면은 뭐냐? 증폭이 되어진다. 저, 자꾸 증폭이 되어진다. 전도는, 전도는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자꾸 불을 붙여주시고, 기도는 하면 할수록 자꾸 불을 붙여주시고, 기도는 하다가 꺼지면은 전에 있던 기도도 더, 더 불씨가 더 꺼져버려요. 안 됩니다, 이게. 예. 기도는 하다 보면은 또 기도의 불이 붙게 되고, 봉사도 하다 보면은 점점 더 기쁨 가운데 봉사를 하게 되고, 점점 불이 붙게 되고, 은혜가 더 들어가고. 근데 안 하기 시작하잖아요. 안 하기 시작하면은 전에 했던 그 기쁨, 열심, 열정, 은혜, 그것도 다 식어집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전도뿐만 아니라 교회의 모든 일, 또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일도 자꾸 더해야 됩니다. 자, 이 귀신 들린 사람 열 마을 돌아다니면, 열 마을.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열 마을 막 돌아다니는데 한두 집이겠습니까? 한 마을에 백 집이다. 그러면은 열 도시면은 얼, 얼, 얼마입니까? 그러면 천, 천 가정에 천 가정. 천 가, 천 가정을 막 돌아다니는 천 가정. 천 가정을 돌아다니는데, 자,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나, 아, 이것이 가장 소중한구나. 예수님 만나면은 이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구나. 예수님 믿고 의지했더니만 귀신이 다 떠나갔고 내 운명을 바꿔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다 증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영혼 구원하는 것, 영혼 구원하는 일, 영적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가치를 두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